세계 십 대 푸드의 하나인 브로콜리는 손질법이 매우 중요합니다. 영양 많은 줄기는 껍질을 벗기고 잘라주고 꽃송이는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주세요. 밀가루 한 큰술 넣어준 후 브로콜리를 넣고 골고루 섞어주세요. 밀가루 속 전분은 잔여물을 흡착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브로콜리가 뜨지 않게 접시로 눌러주세요. 흐르는 물에 깨끗하게 헹구어주세요. 깨끗이 헹구어진 브로콜리는 체에 받쳐 물기를 털어주세요. 찜솥에 김이 오르면 브로콜리를 넣고 쪄주세요. 영양 손실을 최대한 줄여서 건강하게 먹는 방법입니다. 체에 받쳐 열기를 식혀주세요. 데친 후 냉장 보관은 삼, 사 일, 냉동 보관은 한 달 이내로 해주시면 좋습니다.